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피부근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몇 회에 걸쳐서 피부근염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근염은요, 근육과 피부에 자가면역성 염증이 발생하는 거고요. 점차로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이 약간은 무서운 부분입니다. 점차로 진행할 수 있다. 그러나 류마티스 관절염 루푸스 역시 점차로 진행할 수 있는 것은 마찬가지죠. 피부가 빨갛게 붓거나 근육이 쇠약해진 증상이 나타난다. 그러니까 피부나 근육에 염증이 나타나는 변화들이 나타나는데, 피부 증상 없이 근육의 염증만 나타나는 경우는 다발성 근염이라고 합니다. 자가면역 이상으로 발병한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는 류마티스 내과 분야에 속하는 류마티스 질환 중 하나 피부근염입니다. 그러면 어떤 증상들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피부근염은요, 일단 피부의 증상이 일단 나타나겠죠. 그리고 전신의 어떤 증상이 또 나타납니다. 오늘은 일단 피부 증상들에 대해서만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염증성 피부 증상들이 나타나는데, 피부근염 발병 초기 증상들, 환자분들이 말씀하신 거 보면요, 피부가 가렵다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피부 소양, 피부 가려움증, 그리고 화끈거림을 호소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눈꺼풀이나 볼, 목 앞쪽 또는 목 뒤쪽, 어깨, 팔, 손, 손가락, 얼굴. 특징적인 게 피부근염 나오시는 이 증상 나오시는 환자분들 보면요, 얼굴에도 증상이 있어요. 그래서 얼굴이 약간 뭐랄까요, 경직된 느낌의 얼굴, 입 주변이 또는 코 주변이, 턱 주변이 뭔가 뻣뻣하게 굳어있는 듯한 느낌의 얼굴 표정이 나오죠. 그래서 이 부위 얼굴, 손가락, 손, 어깨, 목 뒤 이런 부분들의 피부 염증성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고, 팔꿈치나 무릎, 엉덩이, 발목 주변 등 뼈와 가까운 부분에 피부색이 붉게 변하는 또는 붓는 증상이 나타나는데, 이것을 고트론 징후라고 합니다. 피부근염의 특징적인 징후 중 하나죠. 뼈와 가까운 부분의 피부색이 붉게 변하면서 붓는다.
그래서 피부근염 환자분들 보면요, 피부가 빨개지면서 두툼하게 좀 부어있는 느낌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손이든 얼굴이든 또는 무릎이나 팔꿈치. 특히 어떤 환자분의 경우는요, 저를 찾아오셨던 어느 피부근염 환자분 같은 경우는 팔꿈치 쪽 피부에 피부근염이 생겨서 이렇게 빨갛게 변하면서 붓고, 결국 나중에는 피부에 궤양, 괴사가 생겨서 피부 봉합수술을 하는 그런 사례도 있었어요. 피부 봉합수술을 한 상태에서 이제 저를 찾아오셨었는데, 이처럼 고트론 징후, 피부와 뼈와 가까운 쪽의 피부에 붉게 변하면서 붓는 염증성 변화들이 나타난다. 또 다른 피부 증상으로는요, 레이노 현상이 있습니다. 루푸스나 어떤 다른 자가면역질환, 혈관염이나 다른 자가면역 질환에서도 나타나는 이 레이노 현상, 피부색이 갑자기 파랗게 또는 하얗게 변하는 증상, 온도 변화에 따라서 피부색이 변하는 레이노 현상 나타나고, 피부가 헐면서 궤양이 생기는 루푸스 환자분들이나 혈관염 있는 분들도요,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은 손가락 끝에 피부가 궤양이 생기거나 허는 경우가 생기죠. 그런 분들도 결국 봉합수술하는 경우가 발생하죠. 피부 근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30%에서 레이노 현상이 나타나고 피부가 헐면서 궤양이 생길 수 있다. 그럼 결국 뭔가요? 레이노 현상은 루푸스에서 나타나고 혈관염에서도 나타나고 피부근염에서도 나타나는데, 자가면역 질환이 있을 때 이 레이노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는 주목해야 된다는 거예요. 레이노 현상은 가볍게 보면 안 된다. 레이노 현상이 있다는 것은 혈관에 염증이 있다는 것이고, 그 혈관의 염증은 결국 진행되면 괴사되거나 궤양되어서 파일 수 있다. 피부 조직이 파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레이노 현상을 가볍게 보면 안 되는 것입니다. 루푸스든 혈관염이든 피부근염이든 레이노 증상이 나타나신 분들은 레이노 증상이 없을 수 있도록 꼭 노력을 하시고요. 팔꿈치 무릎 주변으로 결절이 생길 수 있다. 류마티스 결절처럼 팔꿈치나 무릎 주변에 결절, 멍울이 생겨날 수 있고, 피부근염 환자분들 중에서 또 많이 호소하신 증상이 이거예요. 손가락 관절이 굳어지면서 뻣뻣해진다. 결국 조조강직처럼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손가락 관절이 붓고 뻣뻣해지고 움직임이 둔해지는 증상, 관절 강직이 나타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 손가락이 굉장히 뻣뻣해지고 이 손 쪽, 손목 쪽에 관절 부분이 경화되는 느낌, 딱딱해진 느낌이 점점 들면서 진행되어 갑니다. 여기까지 피부근염의 정의와 피부 관련 증상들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피부근염의 전신 증상으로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